네, 이천이십삼 년 대비 구급 국가직 공무원 통계학 모의고사 일 회 일 번부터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은 줄기잎 그림이다. 자, 줄기잎 그림 아무 말 뜻이 안 나와 있어. 이, 이 표에 이게 줄기잎 그림인데 여기 아무런 표시가 안 돼 있다면은 여기가 뭐야? 여기가 십의 자리고 되시고 되시죠? 그다음 여기가 일의 자리이다. 그래서 얘는 어떻게 읽는 거야? 맨, 맨 위에 칠 이렇게 팔 이렇게 돼 있으면은 얘는 아, 칠십팔이란 값이 있고, 그쵸? 그다음에 여기 팔하고 이렇게 오, 구 이렇게 돼 있으면은 그 다음 값으로 팔십오랑 팔십구가 있다. 자, 요런 식으로 읽어주시면 되겠죠. 뭐 이건 당연히, 당연히 아시겠죠. 지금 당연히 알아야 돼. 당연히 이 모의고사를 풀 때쯤 되면은. 자, 그렇게 해서 자, 문제는 뭐야? 그래서 중앙값과 범위를 구해서 둘이 빼봐라. 자, 요런 문제입니다. 자, 자료가 지금 총 몇 개야? 열여덟 개잖아. 자, 열여덟 개. 짝수개잖아. 홀수개랑 짝수개일 때 다른 거야. 짝수개일 때는 중앙값 어떻게 구합니까? 중앙값. 총 이렇게 열여덟 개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얘를 반절로 쪼개. 그럼 여기 정확히 아홉 개, 아홉 개 나눠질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여기 아홉 번째에서 여기 제일 끝값. 그다음 여기 요 뒤 위에, 위에서부터 시작했을 때 아홉 번째 제일 끝값. 얘네 두 값의 뭘로? 평균으로 중앙값을 계산해 준다. 되시죠? 자, 만약에 열아홉 개였다. 만약 홀수개였어. 홀수개일 땐 중앙값 어떻게 구해? 이렇게 열아홉 개를 쫙 펼쳐놔봐. 크기 순으로. 그쵸? 그럼 여기에 아홉 개, 여기에 아홉 개 하면 총 열여덟 개고, 그리고 여기 한 개 남잖아. 그쵸? 총 열아홉 개니까 여기 한 개 남을 거 아니야. 그쵸? 그냥 얘가 바로 중앙값이 된다. 근데 짝수개일 때는 여기 아홉 개, 아홉 개 쪼개면은 가운데 값이 없으니까 요 가장 경계에 있는 두 값의 평균으로 중앙값을 구한다. 되시죠? 뭐 요거 기본이니까 당연히 아실 거라 생각하고, 그럼 아홉 번째 값이랑 얘가 열 번째 값이잖아. 그럼 세야 돼. 진짜 이건 어쩔 수 없어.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그럼 아홉 번째 값이 백이. 그 다음 그 다음 값, 그 다음 값 백사가 열 번째 값이 되겠죠. 되시죠? 그래서 얘네 둘의 평균인 백삼이 뭐야? 중앙값이 되고. 자, 그래서 그게 A고. 자, 이번에는 범위를 구하라 그랬어. 되시죠? 범위는 어떻게 구해? 범위는 범위는 최대값 빼기 최소값으로 구하면 된다고. 그쵸? 그럼 최대값은 어디야? 여기 맨 끝에 있는 값이 최대값이라고. 백삼십팔이 최대값이고, 최소값은 뭐야? 맨 위에 있는 값. 얘가 최소값이겠죠. 그래서 칠십팔 빼주면 육십이죠. 육십. 오십인 줄 알았네. 자, 육십. 자, 이게 바로 범위. 그래서 이게 B고. 그래서 두 값의 뭐에? 차를 구해라. 빼주면 몇이야? 사십삼. 그래서 이 번이 정답이 되는 쉬운 문제다. 되시죠? 자, 이렇게 시험에 나왔을 때는, 자, 이런 건 물론 쉬운 문제니까 계산을 틀리지 않도록 요 아홉 번째 값, 중앙값이 아홉 번째 값이랑 열 번째 값이라는 건 내가 원래 알고 있었어. 그쵸? 그럼 정확히 진짜 아홉 번째 값을 잘 세야 될 거 아니야. 그쵸? 이거 막 세다가 한 칸 제껴 넘어가갖고 막 백사, 백육을 세버리면, 자, 요러면 틀리게 된다고. 되시죠? 그러니까 항상 집중해갖고 정확히 세는 연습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이 번 엑스, 와이가 서로 독립이야. 확률변수 엑스, 와이가. 그 다음에 Z는 Y의 선형식으로 구성되어 있대. 되시죠? 그때 X와 Z의 상관계수를 구해봐라. 이런 문제죠. 뭐 너무 쉽죠? 자, 상관계수 일단 X와 Y의 상관계수는 서로 뭐니까 지금 독립이니까 값이 몇입니까? 영이겠죠. 그쵸? 독립이면 공분산도 영이고 상관계수 당연히 영이겠죠. 그쵸? 자, 그 다음에 이번엔 X와 Z의 상관계수를 구하라니까 correlation X와 Z를 구해보래. 그쵸? 그럼 Z가 뭐야 지금? 이분의 일 Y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쵸? 자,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이거 한, 한 번만 또 적어주고 가죠. 에이엑스 플러스 B, 씨와이 뭐 플러스 D 요런 식으로 되어 있는 애 상관계수 어떻게 구해? 얘네 둘이 곱해서 앞으로 뭐만 튀어나가? 부호만 튀어나가고, 그쵸? 에이씨를 곱해서 부호만 부호만 앞에다 적어주고 그냥 나머지 엑스와이 상관계수 구해주면 된다고. 그쵸? 이건 기본이야. 기본으로 당연히 상관계수에서 기본 공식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되시죠? 그럼 여기 X 앞에 일이 곱해져 있는 거고 Y 앞에는 이분의 일이 곱해져 있으니까 둘이 곱하면 뭐야? 일 곱하기 이분의 일 하면 이분의 일이니까 뭡니까? 플러스죠. 그쵸? 플러스가 앞으로 튀어나가고 나머지 엑스, 와이 그대로 이렇게 적어주면 된다고. 그쵸? 뒤에 더하거나 뺀 것들은 전혀 상관계수에 영향을 끼치지 않는다고. 되시죠? 자, 근데 엑스, 와이의 상관계수가 원래 몇이었어? 이게 영이잖아. 그럼 플러스 영에도 영이니까 정답 이 번 되시겠습니다. 되시죠? 다 독립이면 상관계수, 공분산 다 영이고, 그쵸? 그 다음에 에이엑스 플러스 B와 씨와이 플러스 D의 상관계수는 앞으로 튀어나갈 때 뭐가 튀어나가? 공분산은 둘이 곱한 값이 튀어나가는데, 그쵸? 공분산일 때는 둘이 곱한 값이 튀어나가는데 상관계수일 때는 뭐만 튀어나가? 부호만 튀어나간다. 자, 요거를 기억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삼 번 통계적 가설 검정에서 검정력이 무엇이냐? 그쵸? 검정력 영어로 파워라고 하는데, 그쵸? 그다음 기호로는 일 마이너스 베타 요렇게 씁니다. 그쵸? 요 베타가 뭐냐면 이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이야. 그쵸? 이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의 나머지 일에서 뺀 나머지 값들이 검정력이라고 합니다. 그쵸? 우리가 검정력 어떻게 외웠어? 대립가설이 참일 때 귀무가설 기각하는 거라고 외웠잖아. 그쵸? 대립가설 참이야. 대립가설 참이니까 귀무가설이 뭐야? 거짓이란 소리죠. 그쵸? 그럼 귀무가설을 뭐 해줘야 돼? 기각해줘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래야지 좋은 걸 거 아니야. 그쵸? 검정력이라는 힘이라는 말 자체가 좋은 말이잖아. 힘이잖아. 힘. 이 검정의 힘이라고. 그 대립가설이 참일 때 이거를 진짜 귀무가설을 진짜 기각하고 진짜로 대립가설을 선택해주는 그런 뛰어난 검정이라는 뜻이죠. 그런 그 정도의 힘이 어느 정도 있느냐를 체크하는 게 검정력이라고. 되시죠? 근데 검정력이 정말 정말 가장 중요한 거는 뭐야? 검정력은 확률입니다. 확률. 검정력은 확률이라고.
되시죠? 자, 일종 오류. 일종 오류는 그냥 오류야. 그쵸? 잘못하는 짓거리라고. 그쵸? 그래서 문제를 잘 보시면 만약에 어떤 수치를 계산해야 될 때는 일종 오류가 발생할 확률을 구하라고 나옵니다. 되시죠? 일종 오류라는 거는 그냥 그냥 잘못하는 행동이기 때문에 행동이야, 행동. 잘못하는 경우야. 잘못하는 짓이야. 그렇기 때문에 이거 이게 발생할 확률을 구하라고 따로 뒤에 확률이라고 표시되어 있, 있다고. 근데 검정력 문제를 보시면은 그냥 뭘 구하라고 돼 있어? 검정력을 구하라고 돼 있어. 왜? 검정력 자체가 이미 확률이기 때문에 검정력 자체가 이분의 일, 뭐 사분의 삼 이런 그냥 수치 값이기 때문에 확률 값이기 때문에 그냥 검정력을 구하라. 요렇게만 나오는 겁니다. 시험 문제. 되시죠? 자, 그래서 일, 이, 삼, 사 번 중에 어느 게 정답이야? 정답은 사 번. 귀무가설이 거짓일 때, 귀무가설 거짓이라는 게 무슨 말이야? 대립가설 참이란 소리죠. 둘이 반대니까. 귀무가설을 뭐 해줘야 돼? 기각해주는 확률이라고. 그쵸? 이 경우 아니라고. 그쵸? 검정력은 그 자체가 뭐라고? 확률이기 때문에 정답 사 번 찍어주셔야 됩니다. 자, 이런 식으로 내가 용어를 명확하게 제대로 알고 있는가를 시험 문제에서 물어볼 수 있으니까 이게 확률인지 아니면 이게 그냥 경우인지 이런 식으로 잘 용어 구분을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다음 사 번. 표본의 크기 십칠인 어느 자료에 대해서 회귀 분석했어. 회귀 분석했더니 F 검정력이 십일, 십일 때 자, 이 회귀 직선의 결정 계수를 구하래. 그쵸? F 값만 줬, 줬는데 이걸 뭘 구해? 결정 계수를 구하래잖아. 그럼 내가 일단 뭘 구해? 뭘 그려야 돼? 무조건 분산 분석표를 그려줘야죠. 그쵸? 분산 분석표를 뭐 어떻게 그리든 각자만의 뭐 그린 스타일이 있을 거 아니야. 그쵸? 저는 뭐 요런 스타일로 그리는데 각자만의 스타일이 뭐가 있든지 간에 분산 분석표를 그려줘야 된다고. 그쵸? 그래야지 에스에스티분의 뭐가 에스에스알이 결정계수잖아. 그쵸? 결정계수는 에스에스티분의 에스에스알이니까 요 값을 알아야 될 거 아니야. 그쵸? 그럼 분산 분석표를 그려야지 이 값을 알지. 안 그리고 어떻게 알 수가 있겠어. 되시죠? 자, 그럼 문제에 주어진 나머지 것들을 이제 적어봅시다. 문제에 주어진 것들을. 자, 검정 F 검정 통계량 값이 십이래. 그럼 여기가 십이란 소리고. 그쵸? 자유도. 단순 회귀 분석의 에스에스알의 자유도 몇이야? 일이죠. 그쵸? 독립 변수의 개수가, 회귀 분석에서는 독립 변수의 개수가 자유도라고. 그렇기 때문에 다중 회귀 분석을 하더라도, 다중 회귀 분석을 하더라도 독립 변수 개수가 몇 개인지만 세면은 여기 자유도 몇인지 알 수 있고. 그쵸? 자, 그 다음에 전체 자유도 찾는 게 쉽죠. 전체 자유도는 지금 자료가 총 열일곱 개야. 그쵸? 그럼 전체 자유도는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십육이 되겠죠. 그럼 나머지 이렇게 둘이 더했을 때 전체 자유도가 나와야 되니까 오차 자유도는 그냥 바로 찾아진다고. 되시죠? 자, 이렇게 해서 일단 요 문제 갖고는 이렇게 검은색까지는 일단 문제 주어진 조건이고, 그럼 내가 나머지 빈칸을 여기랑 여기를 채워서 여기랑 여기를 알아내야겠네. 그쵸? 자, 그러면은 자, 엠에스알은 어떻게 구해? 엠에스알은 에스에스알 갖고, 그쵸? 디에프를 나눠서 구할 거 아니야. 그쵸? 또는 또는 이렇게 반대로 또 구해봐야겠네요. 자, 여기 요 F값, 요 십이라는 거는 어떻게 구하는 거야? 요 십이라는 값은 여기 엠에스이가 있고 여기 엠에스알이 있을 때 엠에스이분의 엠에스알이 십 되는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엠에스알은 엠에스이를 넘기면은 엠에스알은 무슨 말이야? 십 엠에스이란 소리죠. 그쵸? 뭐 요런 식으로 뭐 미지수로 일단은 적어 놓을 수밖에 없다. 뭐 정확히 값이 내가 몇인지 모르니까. 자, 그래서 여기가 엠에스이라고 할 때 여기 부분은 뭐야? 십 엠에스이라고 할 수가 있죠. 그러니까 이렇게 나눠갖고 십이 나왔을 거 아니야. 그쵸? 자, 그럼 요 에스에스알 부분은 어떻게 구해? 에스에스알을 자유도로 일로 나눴을 때 십 엠에스이가 나오는 거니까 여기가 그냥 뭐야? 십 엠에스이였겠죠. 그러니까 일로 나눠도 그냥 십 엠에스이가 나오는 거 아니야. 그쵸? 자, 그 다음에 여기 에스에스이는 에스에스이를 뭘로 나누면 십오로 나눴더니 엠에스이가 나온 거 아니야. 그쵸? 그럼 여기는 십오 엠에스이였겠죠. 그러니까 십오로 나눠서 십오, 십오 약분돼서 엠에스이만 나온 거 아니야. 되시죠? 자, 그럼 에스에스티는 에스에스알이랑 에스에스이랑 더하면 에스에스티니까 얘는 뭐야? 이십오 엠에스이겠네. 되시죠? 엠에스이를 그냥 미지수 엠에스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은 그냥 엠에스이라고 쳐놓으면은 나머지 값들이 자동으로 엠에스이로 뭐에 표시가 된다고. 요렇게. 되시죠? 자, 근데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가 결정계수 구해야 되니까 결정계수 에스에스티가 지금 몇이야? 이십오 엠에스이고 그 다음에 에스에스알이 뭐야? 십 엠에스이니까 요거의 비율을 구하면 되기 때문에 엠에스이는 어떻게 돼? 약분이 되고 결국 남은 거 뭐야? 이십오분의 십이기 때문에 이십오분의 십은 몇이야? 오분의 이죠. 그렇죠? 오, 이십오, 오, 이십이니까 오분의 이기 때문에 영 점 사다. 정답 몇 번? 이 번 찍어주면 된다. 되시죠? 내가 이 값을 막 정확히 무슨 숫자로 알 수 없더라도, 되시죠? 알 수 없는 경우가 당연히 시험 문제에 있을 거 아니야. 그렇죠? 알 수 없는 경우에는 그냥 몰라 어떤 한 값을 미지수로 놓으라고 이렇게 x로 놔도 되고요. x로 놓게 되면 얘는 십 엑스, 얘도 십 엑스, 얘는 십오 엑스, 얘는 이십오 엑스. 그러니까 이십오 엑스분의 십 엑스 하니까 영 점 사 바로 이렇게 구할 수가 있다고. 되시죠? 이렇게 미지수로 놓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마시고 미지수로 놓고 풀면은 뭐 충분히 풀리니까 이런 방식으로 풀 수도 있어야 된다. 자, 요즘 점점 시험 문제가 자, 이런 식으로 분산 분석표를 원래는 시험 문제 이렇게 분산 분석표를 주고 빈칸 이렇게 놔두고 문제를 냈는데 요즘에 그냥 줄글로 이런 식으로 쭉 나오고 내가 따로 분산 분석표를 <clears throat> 그려서 풀어야 되는 그런 식의 문제가 요즘에 자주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줄글만 보고도 분산 분석표를 그려낼 수 있어야 된다. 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이 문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오 번 표본공간 S에서 정의된 두 사건, 뭐 피에이, A가 일어날 확률은 영 점 오, 합집합이 일어날 확률 영 점 칠, 조건부 확률 영 점 오일 때 피비의 값을 구해봐라. 자, 요런 말이죠. 이거는 뭐예요? 확률 각가지 공식들을 다 써갖고 뭐 풀라는 말이죠. 예를 들어 피에이 합집합 B는 어떻게 구해? 피에이 더하기 피비 마이너스 피에이 교 B로 구하죠. 되시죠? 근데 요 값이 영 점 칠, 요 값이 영 점 오고 얘를 지금 내가 알고 싶은 거고 X 뭐 이렇게 알고 싶은 거고, 그럼 얘만 알면은 얘만 알면은 뭐 요 X 뭐 이항 시켜갖고 구할 수 있죠, 있겠죠. 그쵸? 자, 그럼 다음 두 번째 조건 P B bar A는 원래 어떻게 구해? 피에이분의 피에이 교 B로 구하죠. 그쵸? 근데 피에이 bar B가 지금 몇이야? 영 점 오. 피에이가 지금 몇이야? 영 점 오니까 이렇게 이항시키게 되면 영 점 오를 양변에 곱하게 되면 어떻게 돼? 피에이 교집합 B는 영 점 이오가 되겠네요. 영 점 오 곱하기 영 점 오는 영 점 이오니까. 되시죠? 그럼 요 값이 영 점 이오라는 걸 내가 알았어. 그쵸? 그럼 영 점 칠은 영 점 오 더하기 x 빼기 영 점 이오니까 넘기, 넘기면은 영 점 이 넘기면은 영 점 사오 이렇게 되니까 x는 몇이야? 영 점 사오. 정답 몇 번? 삼 번 되겠네. 되시죠? 그냥 요거는 무슨 문제야? 그냥 피에이 합집합 B, 합집합의 합집합의 확률 공식을 알고 있느냐, 뭐 집합을 알고 있느냐, 그 다음에 조건부 확률 공식을 이렇게 쓸 수가 있느냐, 요런 문제죠. 그쵸? 요즘에, 요즘에 하도 이제 피에이, 피비 이런 식으로 나오는 문제가 잘 요즘, 요즘 최근 들어서 출제가 잘 안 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 공식 외우는 거를 가끔씩 잊을 수가 있단 말이야. 그쵸? 그러니까 이거는 당연히 기본적으로 집합에서 나오는 또는 뭐 조건부 확률 공식 이거 기본이잖아. 그렇기 때문에 기본에 일단 기본은 당연히 내가 알고 들어가야 된다고. 그렇기 때문에 한번 이렇게 문제를 한번 출제해 봤는데 뭐 쉬운 문제였는데 혹시라도 내가 이 공식을 까먹고 있었다. 그럼 다시 한 번 더 확실히 기억을 해주시고 시험장에 들어갈 수 있도록. 뭐 이게 왜 이거 외우는 게 이게 이 조건만 당연히 외우고 들어가야 돼. 알겠죠? 합집합도 당연히 이거는 뭐 중학교 때 막 고등학교 때 집합 배울 때 처음으로 배우는 거잖아. 그러니까 당연히 알고 들어가야 돼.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본적인 거는 당연히 알고 들어간다. 당연히 알고 그냥 보자마자 바로 손이 움직여서 빠르게 풀 수 있는 그런 문제이기 때문에 빠르게 풀 수 있도록 훈련을 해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 번까지 마치고 잠시 쉬고 육 번부터 십 번까지 이어서 풀도록 해보겠습니다.